안녕하세요. 신용카드 소액결제 전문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 주노티켓입니다. 소액결제, 신용카드 현금화 이용 시 주의사항은 절대 무허가 업체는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. 과도한 수수료 및 입금조차 못 받는 피해 사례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수수료를 따져보시고 이용하셔야 합니다. 업체마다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 점 확인하신다면 소액결제 현금화 잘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주노티켓은 업계 최저 수수료, 신용카드 팔십오 퍼센트 소액결제 칠십칠 퍼센트 소액결제 정책 칠십 퍼센트 지급하며 고지한 금액 그대로 추가 수수료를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. 오늘은 단월 육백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단월 육백호는 두 개의 회선을 가지고 있으신데 한 개의 회선의 장기적 미납이 발생한 경우 나머지 추가 회선의 한도가 제한이 되는 경우입니다. 이는 연체된 회선의 연체 금액을 납부하시던가 통신사에 일시적 요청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상 주노티켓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용 문의 및 진행사항은 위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